아니, 저 아저씨 우리 편이라고?
어.
왜?
저 아저씨 잘해.
감독이야?
어.
아니, 저 아저씨 축구할 때 내가 맨날 깎아 있던데.
어, 보리차네.
야, 비염, 비염 먹는 물이다.
그런 게 있어?
오, 약간 그, 산 거 아닌데, 어, 아니, 엄마가 산 건데.
그거 어디서 사? 티야?
엄마 그거 만들어. 생각이.
성경에 만든다고 직접?
어.
레시피.
그런 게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물에다가 그,
어, 나도 비염 족대. 나 비염 개.
그 재료 같은 거 있잖아. 약간 그, 약간 그 물에 타는 거.
와, 이 왕기. 뭐네? 오, 이 민유 세팅마.
아, 뭐라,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뭔가 그, 아, 그냥, 그냥 그런 거 있어.
뭐 이게. 봤어. 나도 비염 족대 지금. 숨 안 쉬어.
아니, 근데 이거 효과가 있어, 진짜. 이거 마시고, 이거 마신 지 한, 한 일 년 됐거든?
아, 나도 이런 거 좀 먹고 싶은데. 일 년, 어.
어, 확실히 일 년 전보다 겁나 많이 나았어.
얼마 잘해.
어, 아니, 왕기 왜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아이, 와, 야, 이 개새끼야.
어?
오, 와, 아깝다.
와,
너무 뜰똥 맞았다. 어, 임팩트 제대로 맞았으면 제가 겠는데.
왜 이렇게 서가 안 보이지?
어?
거기 있네.
저쪽에 있어, 중간에. 서가 저래. 서가 우리는 위에서 한 첫 번째랑 두 번째로 제일 잘했어.
그렇구나.
영상 익었어. 진짜 잘생겼어. 쟤가 도율이 아니야.
도유리?
원, 원탈 옆에 있는.
어?
어? 원탈. 우와, 잘해.
우와!
정신 잘해.
유, 도유리라고요?
아니야? 저쪽 이름. 쟤, 쟤, 쟤.
어?
맞잖아.
어?
맞잖아. 뒤에 이름 봐봐. 맞지 않냐?
어, 아니, 근데 도유리 축구 안 하는데?
여기 또 뭐야?
어, 진짜? 어?
가서 야, 이, 마, 맞아.
도유리 보고 가자.